네, 안녕하세요. 천신도령입니다. 오늘은 신들에 대한 주제로 신들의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 자, 우리가 흔하게 접할 수 있는 신들 같은 경우에 신이라고 얘기한다면 하나님, 예수님, 마리아님 또는 절로 따지면 부처님, 그런 신들이 존재하는 반면에 우리 무속인은 어떤 신을 모시나, 어떤 신령님들을 모시고 있나, 그 신령님들은 어느 분이 있고 어떤 신령님들이 어떤 걸 해주나 라고 생각할 수 있어. 왜 어떤 신령님들이 어떤 걸 해주냐? 뭐 그리스 로마 신화로만 따져봐도 우리가 뭐 그리스 로마 신화 어떤 신들이 있어? 제우스, 헤라, 아프로디테, 뭐 헤파이스토스, 뭐 헤르메스, 뭐 여러 신들이 많잖아. 그 신 중에서도 헤라 같은 경우를 봐봐. 결혼을 시켜주고 질투를 주며 사랑에도 집착, 제우스한테 집착을 하는 그런 캐릭터 나오잖아. 아프로디테만 봐도 미의 여신이며 또 사랑의 여신으로 유명하고 그런 신들이 유명한데, 자, 그 신들 또한 어떤 의미가 있고 어떤 걸 해주는 능력이 있어. 우리 또한 마찬가지, 우리 무속인이 모시는 신령님들 또한 마찬가지로 어떤 신령님들이 이걸 해주고 어떤 신령님은 또 이걸 해주고 또 어떤 누구는 이걸 해준단 말이야. 자, 여기서 그리스 로마 신화를 한 번 더 언급한다면, 야, 우리가 그리스 로마 신화 보면 헤라클레스가 어때? 헤라클레스는 조상이야. 반인 반신이지만 조상으로 따지잖아, 우리가. 자, 무속인 또한 마찬가지로 우리가 대한민국만큼 역사가 강한 나라가 어디 있겠어? 그치? 그럼 역사가 이렇게 많은 나라에서도 당연히 조상신이 있다라는 거지. 심지어 하다못해 임진왜란 때 우리 이순신 장군님 또한 조상신으로 올 수 있는 거야. 그런 역사가 깊은 무슨 어떤 뭐 누구 또한 이렇게 신으로 올 수가 있는 거고. 자, 이렇게 장군신으로 오실 수도 있고 조상에서 장군신으로 올 수도 있으며 어디서 무슨 신이 또 이렇게 올 수도 있는 거야, 조상으로서. 그렇게 신령님들의 존재는 너무 무궁무진해. 너무 많아. 조상신은 당연히 조상신에서 하나밖에 안 와. 그러면 그렇다고 얘기를 해. 근데 아무튼 그렇지 않고도 여러 가지 많이 온다고, 조상신에서도 여러분이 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그 중에 내가 몇 분 소개를 한다고 한다면 우리가 칠성님이라는 신령님이 계셔. 그분 같은 경우는 우리가 명다리도 이어주고 아픈 거 낫게 해주고 좀 아픈 거 좀 내가 건강하게 해줄게 라는 신령님이야. 또 우리 전봐주는 할머니, 이거는 조상에서 윗대에서 오시는 우리 조상 신령님이야. 이거는 이 조상 신령님이 나한테 오시는 조상 할머니가 나한테 와서 또 전봐줄게. 이건 흔히들 아는 사실이잖아. 이 외적으로 가장 높은 신령님이 따진다면 옥황상제님.
상제님이 오셔서 자리를 잘 보존할 수 있게끔, 이 자리를 잘 앉을 수 있게끔 그렇게 도와주는 신령님. 또는 우리 글을 써주는 할아버지가 있어. 그럼 글을 써준 도사 할아버지. 그렇게 그 글을 써준 도사 할아버지는 우리 부적 쓰잖아. 우리 무당들이 부적을 쓰나 그럼 부적 쓸 수 있게 도와주는 할아버지가 또 있어. 또 우리 장군님 같은 경우 장군님 수에서 이렇다 하잖아. 장군님 또한 점을 봐주실 수 있어. 그래서 어떤 심상호명의 무슨 무슨 장군, 무슨 무슨 장군 막 이런 게 있잖아. 장군님 또한 점을 봐주셔. 점을 봐준 장군님이 있고, 또는 앞뒤에서 안 좋은 거 다 쳐낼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장군님 또한 있는 거. 그리고 또 하나, 가장 궁금해한다면 궁금할 수 있다면 아니지. 그럼 선생님한테도 선녀님이 오셨어요? 나한테 가끔씩 물어보더라고. 당연히 오셨지. 선녀님 당연히 오셨지. 선녀님들 또한 종류가 되게 많아. 어디 선녀님, 저기 선녀님, 여기 선녀님, 이런 선녀님, 뭐 어디서 오셨는 선녀님, 저기서 오셨던 선녀님, 선생님 되게 많아. 나한테 선녀님 당연히 오셨지. 그럼 선녀님 또한 점을 봐주셔. 그리고 선녀님 또한 우리가 이제 우리 몸주 논다 그런다고 한단 말이야. 굿당에 가서 굿을 할 때 선녀님이 이렇게 씌워가지고 막 돌기도 해. 그런 선녀님, 점을 봐주는 선녀님도 있고, 또 동자동녀 애기님, 애기신님들 또한 점을 봐주셔. 되게 영검해. 애동 때는 그래서 동자신으로 불린다 그랬어, 옛날부터. 그 동자가 너무 영검해서 그 애기신님이 또 이런다 그랬거든. 애기신으로 불리는 그런 애기신령님들 같은 경우는 내가 이렇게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도와줄게, 막 이렇게 이렇게 해줄게, 이런 얘기를 가장 많이 해. 그래, 작두를 탈 수 있게 해주시는 그런 작두 신령님들. 작두도 신령님들이 오셔가지고 그 작두에서 껑충껑충 뛰면서 위에서 점도 봐주면서 공수 내려주는 거거든. 그건 작두 신령님들. 그 작두에서 뛰는데 나 아프지 않게 그 위에서 뛰는 동안에 신령님들 다 도와주셔서 나 작두 탈 수 있게 좀 해주세요. 우리가 흔히들 얘기하잖아. 우리 뭐 변성대왕이라던가 또는 뭐 염라대왕님, 뭐 무슨 신령님, 저런 이런 분들 얘기하잖아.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모신다기보다는 이제 우리가 진오기굿 천도제를 할 때 그분들한테 가더라도 이분 이러이러하니 이렇게 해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좀 도와주세요 라고 우리가 말씀을 드린 신령님들이야. 무슨 말인지 정말 이게 신령님들마다 다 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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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는 게 다 달라. 그리고 우리가 신과 함께를 봤을 때를 내가 얘기하는 거야. 신과 함께를 봤으면 뭐 변성대왕, 뭐 무슨 대왕, 저런대왕, 이런대왕 엄청나게 대왕님들도 많잖아. 그리고 또 마지막엔 염라대왕님도 있고, 그 대왕님들한테 이분 이렇게 이렇게 갈 거니까 이분이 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좀 잘 좀 보내줘. 좋은 걸로 다시 태어나게 좀 이렇게 도와주세요. 이분 이런 이런 사람이랍니다. 이렇게 이렇게 한이 많답니다. 해가지고 그렇게 굿을 해주는 거야. 그분들 불러다가 이런 사람이 있으니 이렇게 이렇게 도와달라고 대왕님들한테 부탁드릴게요. 그러면서 잘 좀 도와주세요 하는 거거든.
그래서 우리가 모실 수 있는 신령님들이 따로 있고 모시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좀 도와주세요 하는 신들이 따로 있다라는 거. 이게 내가 해줄 수 있는 신들의 얘기랄까? 이런 신들이 있고 저런 신들이 있으니 우리 무속인 또한 무서운 게 아닌 정말 우리 영상 속에서 보여지고 저렇게 보여지는 거에 무섭지가 않은 정말 그리스 로마 신화처럼 다들 신령님들 또한 해줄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다 다르다라는 거, 그 점 생각해서 좀 도움을 많이 받았으면 좋겠어. 우리 신령님들한테도 또한 도움을 많이 받았으면 좋겠어. 도움을 주는 신령님들인 거니까 그런 신령님들한테 믿고 의지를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거, 너무 무섭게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점, 네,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좋아요랑 구독 꾹꾹꾹꾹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